네, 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Keep 네트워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인이고 가끔씩 다뤘죠. Keep 네트워크. Keep 네트워크가 무슨 코인인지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 대부분 모르실 텐데, 이거 DeFi 관련 코인이에요. DeFi 관련된 코인인데, 이게 지금 제가 왜 관심이 있냐면 다른 건 아닙니다. 내 가격이 싸요. 780원. <laughs> 이게 원래 더 쌌었어요. 근데 지금 780원인데 가격을 보면 이렇게 보면 네, 별로 안 비싸죠. 예전에 2,000원이 넘었었는데 이게 언제냐? 1년 작년 7월이네. 준이면 6월. 작년 6월에 2,500원 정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700원. 아직 이렇게 안 올랐네요. 저는 이때쯤 샀거든요. 한 500원일 때. 500원 있다가 300원까지 떨어지는 거야. 아씨, 뭐야 이거, 내가 잘못 투자했나 했는데 <laughs> 다시 올라서 다행입니다. 지금 780원이 돼서 수익률은 50%가 넘었어요. 네, 어쨌든 네. <laughs> 근데 지금 뭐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이걸 지금 뭐 매수해라 이런 게 아니라, 떨어지면 이게 한 500원 정도 떨어졌을 때 아니면은 뭐 600원 정도 됐을 때 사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렇다고 이걸 보고 막 따라서 사지 마세요. 네, 제가 책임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가격을 얘기하는 것보다 이거의 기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이게 왜 코인튜브가 왜 이걸 관심을 갖고 있는지, 응? 이게 무엇이길래 도대체. KEEP코인은 지금 일단은 상장된 걸 보면 어디 몇 군데 상장 안 됐어요. 물론 이렇게 보면 많아 보이는데 대부분 뭐 크라켄 유명하죠. 크라켄, 유니스왑, 이거 다 탈중앙화, 탈중화, 얘네는 탈중화, 중앙화, 얘도 탈중화, 얘네 모르겠다. 얘네도 아마 탈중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대부분 탈중화에 거래돼 있고, 그나마 크라켄이 좀 유명한 곳이죠. 근데 이게 지금 코인베이스에서 네, 예전에 좀 좋다고 했던 코인이거든요. KEEP코인이. 그래서 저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긴 한데 코인베이스가 이상하게 상장은 안 시켰어요. 근데 언젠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지금 그 당시에는 KEEP코인이 약간 개발 단계? 근데 이제는 거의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고 봐야 되나? 네, 그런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시점이 되면 아마 KEEP코인이 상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 투자한 회사들이 대부분 저기 무슨 cryptocurrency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들인데 이게 몇백억 가까이 투자 받으면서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ICO를 안 했잖아요. 이런 코인들이 ICO를 안 하니까 뭐 개인적인 이제 일반 민간 회사들한테 투자를 받았는데 뭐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계속 투자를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투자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런 회사들이 근본적인 코인이라고 봐야 돼요. 우리가 계속 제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뭘 얘기하냐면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건 저거 탈중앙화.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아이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중앙식으로 이렇게 개인들한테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 PC가 있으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 1대1로 주고받죠. 뭐든지 간에. 현재는 모든 시스템이 이래요. 그냥 국가도 그렇고 은행도 그렇고 뭐 구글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서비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회사의 서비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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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인터넷은 틀리죠. 그 대신 인터넷은 이게 막 얽혀 설켜 있잖아요. 인터넷들이 얽혀 설켜 있죠. 그런 거랑 똑같이 지금 블록체인도 이게 다 얽혀 있잖아요. 보면 블록체인이라는 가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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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곳에 데이터를 저장하면서 동시에 모든 기록을 남기는 거죠. 네? 서로. 그래서 어떤 놈이 가짜 거래인지를 이 수많은 컴퓨터 기록하고 있는 매체의 51% 이상 동시에 해킹하지 않으면 이거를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탈중앙화, DeFi, Decentral, DeFi가 아니라 Decentralization, 탈중앙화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컴퓨터 디지털 세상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탈중앙화된 디지털 세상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에 지금 우리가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이 나온 거고, 안 그렇습니까? 비트코인 나온 거고 이더리움이 나온 거고 여러 가지 이제 코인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DeFi라는 게 최근에 한 1년 전부터죠. 네, 2020년대에 엄청난 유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빛을 발하는 건 2021년이죠. 왜냐면 불장이 오면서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DeFi가 많이 쓰이는 게 이더리움 네트워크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유니스왑이라는 사이트가 있잖아요. 지금 이게 유니스왑 사이트거든요. 여기에 지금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들이.
많은 코인들이 등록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럼 이 코인들은 어떻게 거래가 될까요? 이건 DeFi예요. 그러니까 탈중앙화죠. 이제 중앙 관리식이 아니에요. 이것도 지금 막 여러 개 쪼개져 있는 데이터들 이용하는 건데, 그렇게 이어져 있는 게 얘네들이 이용하는 네트워크는 바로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그럼 이더리움에 비트코인을 우리가 올릴 수가 없잖아요. 비트코인 네트워크, 그리고 만약에 트론, 예를 들어 트론 이런 거는 네트워크가 틀리단 말이에요. 폴카닷도 그렇고, 폴카닷도 그렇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이더리움 같은 거잖아요. 트론, 폴카닷, 뭐 체인링크 이런 것들이 다 각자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더에 연결할 수가 없어. 근데 BTC도 서로 다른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연결할 수가 없는데, 근데 얘네들이 아이디어를 낸 거죠. 보증을 통해서 WBTC라는 거를 만들어요. 토큰을. 이 토큰은 1BTC랑 똑같아. 이런 걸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만들 때 이거를 저기로 만드는 거예요. 이더 네트워크 상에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래를 할 수 있죠. 대신에 이 WBTC를 누군가에게 주면 이 BTC를 다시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WBTC라는 게 운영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더리움 중앙화를 이더리움 베이스에 그 탈중앙화 거래소를 만들게 되면 모든 코인을 이더리움 위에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 위에 올릴 수 없는 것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W, 뭐 BTC, 뭐 WTRX 뭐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WXRP, <laughs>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얘네들이 뭐 특정한 담보를 통해서 이거 값어치를 인정을 해주게끔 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왜 킵코인에 이렇게 집착을 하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집착이라고까지 얘기하기 그렇지만 네, 킵코인을 왜 이렇게 소개를 하냐 그러는데, 킵코인이 좋은 점이 뭐냐면 아까 어딨지 그거? 글 쓰는 거. 그쵸? 여기다 볼게요. 지금 BTC를 이더리움에 올린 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회사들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딨지? 내가 아까 찾아놨거든요. 어디 갔냐? 이건가? 아닌데? 어디였지? 이 사이트거든요. DeFi Pulse라는 사이트에서 보면 이렇게 지금 코인들이 BTC 코인들이 어떤 게 있는지 나와요.
BTC 코인들을 한번 볼까? 보면은 WBTC 1위죠. HBTC는 제가 처음 봤어요. 2위. 램 BTC 이것도 유명하고 SBTC도 유명해요. 근데 여기서 TBTC 어디냐? TBTC는 5위네. 5위에 있잖아요. 이게 바로 KEEP코인, Keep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KEEP코인, KEEP코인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면 유일하게 decentralized라고 써 있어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 봐봐요. Decentralized. 다른 건 아니죠. 이거는 뭐 custodial, hybrid, 이거는 synthetic 합성, 이거는 decentralized. Decentralized. 이 단어에 제가 집착을 하는 거예요. 이 단어 TBTC는 decentralized. 이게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 Decentralized. 당연히 탈중앙화잖아요. 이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걸 보면 설명할까? 네, WBTC는 중간에 회사가 하나 있어요. WBTC를 발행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BTC 하나를 예를 들어서 이 회사에 맡기면, A라는 회사에 맡기면 얘네가 WBTC를 줘요. 그러니까 이건 탈중앙화가 아니죠. 누군가 회사가 개입이 되는 거예요. 얘네가 만약에 진짜 나쁜 맘 먹고 WBTC를 몰래 몇 개를 더 발행해. 10%를. 그럼 얘네는 공짜 BTC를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네가 어느 순간 이 실제 BTC를 먹고 먹튀를 해버려. 물론 그런 일은 없겠죠. 네. 근데 뭔가의 시스템 허점을 만들어가지고 얘네가 도망가 버려. 그러면 이거 위험하죠. WBTC는 가치가 없어집니다. 왜냐면 BTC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진정한 탈중앙화의 거래소에 쓰이는 그런 BTC는 아닌 것 같다고 느끼는 거예요. HBTC도 제가 볼 때 비슷한 것 같고, 렌 BTC도 이건 좀 틀린데 하이브리드 방식이라고 써 있잖아요. 렌은 뭐냐면 실제로 아까는 A라는 회사가 있었잖아요. 근데 렌은 뭔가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네트워크에 위에 또 다른 렌이라는 네트워크가 있는 거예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A의 역할을 해줘요. A 역할을 이 회사가 하는 게 아니라 렌 네트워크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BTC 네트워크랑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지 않고 새로운 네트워크를 거치는 조금 뭐라고 하지? 번거로움, 완벽하지 않은 탈중앙화, 좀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리고 SBTC 얘네는 여기 써있잖아요. Synthetic이라고. 그러니까 뭔가 합성이라고 해가지고 알트코인을 제가 공부하기로는 알트코인을 좀 여러 가지를 엮어가지고 이걸 담보로 해서 BTC를 발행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laughs> BTC는 조금 더 스테이블해요. 알트보다. 알트는 가격이 막 한번 빠지면 90% 이상 빠져요. 재수없으면. 근데 그 알트코인으로 구성을 한다, BTC 값어치를? 뭔가 이상하죠? 이게 잘못하면 이게 빨리 사람들이 알트코인 가격이 내려가고 그러면 이거에서 여기서 BTC를 빼버리죠. BTC랑 이 알트코인을 빼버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빨리 팔아치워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도 보면 마이너스가 가끔씩 뜨는 거야. 근데 이게 마이너스 0.78%면 뭐 그나마 다행이죠. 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은 모르겠어요. 뭐 얼마나 중요한 건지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보면 하이브리드에 뭐 custodial, 뭐 하이브리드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좀 특이한 거예요. Centralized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면 이더리움 150% BTC 1BTC에 해당하는 거예요. 1BTC 값어치에 150% 값어치가 있는 이더리움을 담보로 넣어야 돼요. 시스템에, 블록체인에. 이거는 smart contract으로 되기 때문에 아무나 접근할 수 없어. 뺄 수도 없어요. 어쨌든 그 담보를 기준으로 이 tBTC가 발행이 되는 거죠. 누구나 발행할 수 있는 거예요. tBTC를. 이더만 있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장난을 치면 이더 다 뺏겨요. 이더를 다 뺏기게 돼요. 담보 150%로 넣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더가 그나마 가격이 스테이블 하잖아요. 그나마 최근에도 많이 올랐고, 아마 DeFi 때문에라도 점점 이더는 자리를 잡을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움직이거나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면서 그게 tBTC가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향후에는. 이더리움 위에 BTC가 들어가는 건 매우 획기적인 거예요. 비트코인이 DeFi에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비트코인이. 그 비트코인이 언젠가는 이더리움 위에서 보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 담보를 이더리움으로 하는 거고, 이거는 사람 관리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걸 누가 만드냐? 킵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그 킵코인이 이 담보 제공하는, 아이고, tBTC 역할에 킵코인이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킵코인이 유망주인 거죠. 유망주, 동전주, 동전주인가? 아니지, 아직은. 아, 그래, 아직은 동전주지. <laughs> 700원이니까. 이게 그래서 저는 지금 얼마냐면 킵이 아까 700원이라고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얘네가 순위가 제가 알기로는 낮아요. 순위가 얼마 몇이었더라? 229위. 근데 얘네가 좀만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 거죠. 제 입장에서는. 잠깐, 클릭이 안 되지? 클릭이 안 돼요. 됐다. 지금 보면 유니스왑 얼마예요? 유니스왑 이런 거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거래소는 아니지만 8위죠. 유니스왑 8위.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 랩트 비트코인, WBTC, 아, 이건 비트코인이잖아. WBTC 발행된 거. 네, 그리고 AAVE 얘네도 그런 거거든요. Keep 같은 코인이거든요. 얘는 21위. 많아요. 아, 또 어디 있을까? 이런 식으로 보면 순위권에 올라와 있어요. 이런 코인들이. 스시스왑 얘네들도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이죠. 얘네도 41위. 근데 제가 볼 땐 근본적으로 그 실력을 보면 킵코인이 이제 조만간 활성화가 된다면 킵코인이 이 52 이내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벌써 봐봐요. 가격이 52 이내면 52 걸 찾아볼까요? 그냥 제일 낮은 거. 이게 얼마야? 2조 3천억인가? 여기가 억이잖아요. 억, 10억, 100억, 1000억. 네, 맞네요. 2조 3천억. 2조 3천억이 돼야 되는데 시총이, 이게 시총입니다. 그러면 킵코인의 시총을 한번 볼까요? 킵코인은 아직 3,900억이에요. 3,900억, 4천억. 그러면 2조면 2조 4천억 나누기 3,900억, 6배. 근데 불장이 왔다. 불장이 와서 전체 시장이 커지는 것도 생각해야겠죠. 원래 몇 배 커질 수도 있거든. 전체 시장. 뭐 2배만 커진다고 하면 여기서 2배 곱하기 2. 그럼 12배. 저는 진짜 <laughs> 킵코인 12배, 10배, 5,000원. 그러니까 지금 가격 말고 제가 사는 가격 500원에서 10배 정도 보고 10배, 5,000원. 한 4점 몇 달러까지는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번 연도에 킵코인이 제대로 된 성과가 안 나와가지고 성공을 못하면 다음 불장 시즌까지 미뤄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재수 없으면 4년 존버 해야 됩니다. <laughs> 4년 존버. 근데 저는 존버 안 하고 아마 몇 배 올랐을 때 이게 제대로 안 됐다 싶으면 팔아버리겠죠. 비트코인 불장이 오기 전에. 아, 불장이 끝날 때 아마 팔아버릴 거예요. 이거를 끝까지 4년 존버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네.
네, 어쨌든 KEEP코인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KEEP코인 tBTC가 아주 제가 볼 땐 유망합니다. 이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탈중앙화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이 컴퓨터로 돌아가는 세상, AI로 돌아가는 세상을 위해서는 중간에 누가 인간이 개입되면 안 돼. 그리고 최대한 복잡하지 않고 중앙화 방식이 아닌 그 컴퓨터로만 거래가 될 수 있는, 오직 컴퓨터로만 코드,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코딩을 해가지고 쉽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돼야 되거든. 그게 미래의 모습, 우리 디지털 사회. 디지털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탈중앙화된 디지털 세계에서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중간에 A 업체가 낀다? 잘 모르겠어요. 그 새로운 레이어가 낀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또 뭔가 중간에 역할을 해주는 애들이 있다. 이거는 새로운 애들이 아니라 이거는 다른 알트코인들. 아무튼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 tBTC가 가장 전문가들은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너무 제 코인을 자랑한 것 같은데 Keep 토큰에 대해서 그냥 한 저기 <laughs> 제 말을 자꾸 버벅이는데, 네, Keep 토큰 유망주로서 그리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제가 너무 말을 못